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쉐보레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이고요. 이천십오 년시 이천십오 년 일월 경유 오토 검정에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인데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경유 차량이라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변속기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선루프 들어가 있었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룸미러 하이패스 있었고요. 지금 선루프 보시고 계십니다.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의 경유 차량 오백칠십만 원, 연비도 좋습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률오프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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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자, 삼백육십오 연중 무휴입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퍼센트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육천삼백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조수석 휀다하고 조수석 문짝은 교환이 있는데요. 조수석 휀다 문짝 있다 해서 예, 사고차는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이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차체 성능하고는 사실 관련은 없습니다. 예, 외판 교환은 있습니다. 사고차 아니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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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말리부 이공칠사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말씀드렸고요. 예, 경유 차량 이천십오 년식에 검정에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예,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